12월 18일입니다. 우리 오늘 읽을 말씀은요, 히브리서 5장에서 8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 읽는 좋은 하루가 되십시오. 네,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요, 5장 4절에서 5절에 있는 말씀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 앞절에 보시면요, 대제사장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눈에 들어왔다라는 구절이 나오는 건데요. 대제사장은 스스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세워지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부르셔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워주셔야 대제사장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까지 이야기하세요. 예수님도, 우리는 예수님 당연히 하나님이시니까 이런 생각을 평소에 안 하겠지만 말씀에서는요, 예수님께서도 본인 스스로 그렇게 되신 게 아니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기뻐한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칭해 주셨기 때문에 대제사장이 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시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오늘날은 제사장 제도가 없지 않습니까? 목회자죠. 그냥 목사, 전도사, 강도사 이런 거니까요. 그런데 목회자를 제사장이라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같지 않아요. 우선 같지 않아. 그런데 그냥 의미만 놓고 보자면은 목회자도요, 정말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야 그 사람이 목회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직분을 내가 목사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다 이런 말이 아니라요. 직분이야 아무나 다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목사, 장로, 권사, 집사, 이거 사실 하려면 하잖아요. 아닌가요, 여러분? 교회에서 장로 맘먹고 하면 하죠. 교회에서 권사 맘먹고 하려면 하죠. 목사, 전도사, 강도사 다릅니까? 맘먹고 하면 다 하죠. 우리의 눈에 보이게 하는 어떤 제도적인 직분은 맘먹고 하면 다 합니다. 그런데 그게 진짜냐? 진짜가 아닙니다. 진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야, 하나님께서 세워주셔야, 하나님께서 구분해 주셔야, 하나님께서 인정하셔야 그 사람이 대제사장이 됩니다. 우리 예수님도 그러셨고요. 예수님도 그러하신데 사람인 저는 아니겠습니까?
뭐 제가 저는 하나님께 부름받았습니다. 그래서 목사예요. 저는 저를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진짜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눈도 열어주시겠죠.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잘 쓰임받는, 부끄럽지 않은, 그리고 정말 이 사람은 하나님께 부름받았다라고 그런 칭함받는 그런 사람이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입장에서요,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누구나 다 하는 것처럼 그냥 어영부영 그런 거 아니라요. 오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깊은 은혜가, 하나님께 부르심 받는 그 깊은 은혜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하나님께서 따로 세우시는 그 은혜가 저희에게 있기를 기원합니다. 아멘.